요즘 같이 더울 때 <clears throat> 작은 좌대를 사용하실 때 가방을 뒤에다가 세워 놓는데 그러지 말고 좌대 옆에 거치할 수 있는 가방 거치대입니다. 뒤에서 꽉 잠가주면 돼요. 집어넣고 가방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마찬가지. 내려놓고 좁게 설치했을 때 한쪽은 쿨러 올려놓고 해도 무방합니다. 뒤로 밀림 방지는 있으니까 이 가방이 옆으로 빠지는 거 방지하게 밀림 방지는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설치하시도 좋은, 편하게 날개를 굳이 안 붙이도 가방 거치할 수 있고.